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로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로 삼십구 절의 말씀. 같이 말씀 봉독할까요? 시작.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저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어 쫓으시더라. 아멘. 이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코로나 시절을 지났는데 코로나 시절을 지나면서 배운 것 하나는 우리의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가. 만나야 될 사람을 만나고 또 밥 먹고 잠자고 가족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 이야기하며 살아가는 것, 이게 얼마나 소중한가 하는 것을 깨달았던 시간이었죠. 오늘 성경의 본문은 짧지만 예수님의 일상이 무엇이었는가 하는 것을 엿볼 수 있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어떻게 하루를 시작하셨을까? 예수님의 일상 속에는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었을까? 첫 번째, 예수님의 일상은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셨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십구 절 다 같이 시작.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지난주의 말씀 속에는 예수님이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시던 이야기를 소개했는데 오늘 본문에 있는 이야기는 회당에 계신 예수님이 아니라 사적 공간에 계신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 가버나움 회당과 베드로의 장모의 집이 같이 한 마당을 쓰고 있는 것을 알게 돼요. 성경에 한 마당을 쓰고 있는 것으로 돼서 한 마당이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가버나움에 보니까 가버나움 회당과 베드로의 장모 집이 같이 이렇게 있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그 사적 공간에서의 예수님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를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아침 일찍 해가 뜨기 전에 일어나 기도하셨다라고 하는 말씀. 아무리 바쁜 사역이 그에게 있다 할지라도 기도를 소홀하지 않으신 예수님을 엿볼 수가 있는 것이죠. 아마도 이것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은 예루살렘에 올라갔던 부모님들의 신앙을 예수님이 배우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혹자는 이렇게 묻습니다. 아니, 분주하게 살아가는데 특별히 분주한 현대인들에게 기도를 강조하는 거 합당한 일인가? 그렇게 묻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나 생각해보면 기도는 한가한 사람, 시간 있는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아니 위기를 만나고 문제가 생겼을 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 속에서 시작할 때 기도로 예수님이 시작하셨다. 마틴 루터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너무 할 일이 많아서 기도할 수밖에 없다고. 여기 초대 인천국제공항 사장이 했던 말들 기억납니다. 공항을 건설을 해야 되는데 건설해 본 사람이 아무도 대한민국에 없어서 어떻게 임무는 주어졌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너무 힘든 일이 많았는데 너무 힘든 일이 많아서 나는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라고 하는 그의 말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정원이라고 하는 사람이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삶이라고 하는 작은 책을 썼는데 그 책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중심에 주님을 중심에 두고 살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첫 번째, 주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모든 일에. 위험할 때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저녁에 잠을 들 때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긴급한 일을 만나면 아빠 하는 것처럼 주님의 이름을 습관적으로 반응, 관성적으로 부를 수 있는 그런 삶. 그리고 주님을 그리워하십시오. 신앙은 늘 주님을 그리워하는 것이기에. 세 번째, 그 주님과 사랑에 빠지십시오. 주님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주님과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선물을 받고자 하는 욕심 때문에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주님과 사랑에 빠지십시오. 네 번째, 끊임없이 주님을 의식하십시오. 길을 걸어갈 때도, 홀로 있을 때도, 당황스러울 때도 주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삶. 다섯 번째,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과 눈을 주님께 두십시오. 마음과 눈을 주님께 두십시오. 한 소년이 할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정말 하나님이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보이나요? 어떻게 하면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어쩌면 그 아이의 소년의 질문은 모든 사람들의 질문일 수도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부드러운 미소를 띠고 자기 손자에게 말합니다. 애야, 나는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안 보여. 나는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안 보여. 모든 세상 속에 하나님을 대면하는, 모든 사건 속에 하나님을 대면하는 자의 삶.
하나님 없이 되어지는 일이 한 가지도 없음을, 그것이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듣기 좋은 일이든 보기 원했던 일이든 아니든지 상관없이 모든 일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는 게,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단다. 기도가 일상이라고 하는 말은 호흡을 해야 생명을 유지할 수 있듯이 기도하는 자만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오늘 성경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말씀을 보십시다. 제자들이 그 예수님께 와서 말했습니다. 삼십칠 절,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예수님이 대답해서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늘 대하는 말씀, 이번에 특별히 이 말씀이 제게 다가왔던 말씀은 바로 이 구절이에요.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있는 시간이요, 뭔가 긴장을 풀고 사적인 공간에서 사적인 시간으로 누릴 수 있는 바로 그 시간, 더욱이 그 시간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주님을 찾는다는 거예요. 제자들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뭔가 자기들이 먼저 그들이 찾는 예수님을 내가 지금 먼저 찾아 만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뽐내고 싶은, 좀 누리고 싶은, 특권을 좀 향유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제자들의 마음이 아니었을까요? 더욱이 예수님도 지금 뭔가 사역을 위해서는 한 사람이라도 더 마음을 붙들어야 되는 그런 시간이 바로 그 시간이 아니었을까요? 그런데 예수님, 자기를 찾아온 사람들을 만나기보다 자기를 찾아온 사람을 물리치고 오히려 다른 마을로 가자. 자신이 해야 될 일이 분주하고 많은 일들 속에서도, 뭔가 누리고 싶은 일들 속에서도 자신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예수님의 모습, 자기의 본분이 무엇인가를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예수님, 그리고 그것을 제자들과 함께 공유하기 원하는 예수님의 마음을 이 말씀 속에 찾아 읽을 수 있지 않을까요? 이 말은 단순히 예수님이 전도하러 다른 마을로 열정을 갖고 찾아갔다는 것에 중심이 있는 말씀이기보다 내가 누구인가를 잃어버리지 않고 오늘 나의 사명, 내가 이 땅에 왜 살아가야 되는가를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예수님의 모습.
하나님이 내게 주신 소명, 하나님이 내게 주신 생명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기억하는, 사명이 무엇인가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사람. 지난 주간에 제가 만났던 사람은 김혜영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한 여성인데 키가 백삼십사 센티미터, 백삼십사 센티미터면 어떤, 어떤 사람일까요? 태어나면서 척추장애인으로 태어나서 그거밖에는 자라지 않는, 키만 작은 것이 아니라 몸을 움직일 때마다 온몸이 통증을 느껴야 되는 그의 삶. 그의 부모가 첫 번째로 태어난 아이가 정상인이 아니었다고 하는 것 때문에 엄마의 사랑을 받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학대 속에, 욕설 속에 엮이는 가정을 경험하고 살아갔던 초등학교 졸업생. 자기 때문에 자기 아버지는 술로 늘 한탄하며 살다 결국 초등학교를 마친 다음 아버지는 자살로 자기 목숨을 끊었다고 말합니다. 자기를 학대하는 엄마의 학대가 더 심각해져서 그는 열네 살에 가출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남의 집의 식모로, 공장 노동자로 그렇게 그의 청소년 시절을 자라던 김혜영. 그러다 그는 편물 기술을 배우는 그런 직업학교를 만나게 되어지고 중학교, 고등학교 검정고시를 통해서 대학을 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한번 낙방을 했어요, 대학에. 근데 그때 깨달음이 자기에게 주어졌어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살아가야 될까? 아니면 나를 필요로 하는 것을 하면서 나를 필요로 하는 데 가서 살아가는 게 좋을까? 대학을 가서 성공하고 돈을 버는 것으로 내 인생을 살아갈 건가? 아니면 나를 필요로 하는 데 가서 내가 그들을 섬기며 살아가는 일은 어떠할까? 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때 마침 대학 시험을 준비하고 있었을 때 보낸 어느 선교단체에서 보낸 회보의 광고 문구에 아프리카 보츠와나의 직업학교에서 양재 및 편물 교사 단기 자원봉사자를 모집한다는 광고가 기억이 났습니다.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양재 선생은 구했는데 아직 편물 선생을 구하지 못했다는 대답을 듣고 단기를 작정하고 아프리카 케냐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잠시 다녀올 곳이라고 생각하고 출발했던 그곳에서 자기를 필요로 하는 사람 많은 사람이 있는 것을 그곳에서 알고 늘 부정적인 언어, 학대받는 인생을 살던 그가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많은 그곳에서 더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십사 년을 거기서 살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 그리고 많은 일들 속에서 거기서 언어를 배우고 정말 미국 컬럼비아 대학, 그리고 이지선이라는 사람과 같이 동기동창이 돼서 그곳에서 공부를 하고 학 석사까지 마치고 다시 아프리카 돌아가서 지금 직업학교의 교장이 되었다는 이야기. 그의 얘기 속에 장애는 나를 힘들게 하였지만 오히려 그 장애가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특별한 인생을 살게 만들어 주었다고. 내 인생은 너무 캄캄한 인생을 살아서 오히려 빛을 쉽게 발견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가 아프리카에서 제일 먼저 들었던 말은 당신은 너무 아름다워요. 평생 모진 소리만 듣고 살던 그가 그곳에서 자기를 필요로 하는 것을 섬기며 살아갈 때 당신은 너무 아름다워요. 그리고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듣고 사는 말이 당신은 아름답다고 하는 말이었다고 말합니다. 요즘에 배운 말 하나가 있습니다. 아름답다라고 하는 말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나답게 살아간다는 말이 아름답다는 말의 어원이라고 하는 것. 그의 다른 용모가, 그의 다른 가진 것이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자기답게 살아가는 자의 삶. 청소년 시절 열등감에 시달릴 때 깨우쳐준 말씀이 기억납니다. 하나님이 훗날 나를 심판하실 때 너는 왜 모세가 되지 못했는가? 너는 왜 다윗 되지 못했는가? 그렇게 책망하지 않으실 거라고 하는 말씀. 오히려 너는 왜 너답게 살지 못했느냐고 책망하실 거라고 하는 말씀 속에 열등감을 극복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 예수님께서 분주한 생활 속에서 누리고 싶은, 뭔가 뻐기고 싶은 그런 자리 속에서 주목하지 아니하고 나의 사명이 무엇인가? 아니, 나답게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가를 향하여 뿌리치고 달려가는 예수님의 모습이 오늘 성경 속에 있는 거죠. 그런데 그 다음 말씀에 주목합니다. 삼십구 절의 말씀 같이 읽을까요? 시작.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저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어 쫓으시더라.
자기 사명을 위해서 헌신하는 예수님의 모습. 특별히 예수님께서 회당에 전도하시고 복음을 전하셨다는 말뿐만 아니라 귀신들을 내쫓으셨다는 말씀에 주목합니다. 예수님의 여러 치유 기사 가운데 많은 기사가 있지만 마태복음에는 첫 번째 만난 사람이 나병인을 만나 주셨어요. 그런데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은 누굴 제일 첫 번째 만나냐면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주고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났던 이야기를 많이 기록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일 속에 여러 가지 일들을 하지만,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나지만 모든 일을 다 할 수는 없습니다. 뭔가 먼저 해야 될 일이 있는 거죠. 우선순위. 우리가 중요한 것과 급한 일이 다가오면 무엇부터 하게? 우리는 급한 일부터 따라가죠. 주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먼저 해야 될 일이 있는 것을 이야, 급한 일이 먼저 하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일을 먼저 하라고 하는 말씀. 그런데 오늘 성경 많은 치유 기사 가운데 먼저 귀신 들린 자를 대면하고 그들을 고쳐준 이야기가 예수님의 치유 기사 가운데 첫 번째로 나오고 있다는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우리의 모든 일들이 다 영적 싸움이라는 거예요. 지난주 귀신 들린 사람이 누구인가를 나누었지만 귀신 들린 사람은 단순히 병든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깨어진 인생, 무너진 인생을 증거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오늘 이 말씀 속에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났다는 이야기는 우리의 모든 일들이 늘 영적 싸움 앞에 있다고 하는 거예요. 사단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는 세상 속에 있음을 기억하고 우리가 늘 보여지는 것, 보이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보여지는 일들 속에서도 영적 대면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그곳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그런 자의 삶, 그것이 우리가 걸어가야 될 모습인 것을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인천국제공항 단순히 비행기가 오르고 내리는 그런 자리만이 아닌 것입니다. 이곳은 대한민국의 모든 문명과 문화가 통과하는 관문으로서의 역할, 영적인 하이포스트로서 우리가 서 이곳에서 일하는 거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일터가 인천공항뿐만 아니라 우리가 영적 파수꾼으로서 근대화의 모든 문명이 인천을 통해서 출발, 통과하듯이 대한민국의 모든 문명과 문화가 이 공항을 통해서 오고 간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 우리의 일터가 이곳에 있는 것은 단순히 일하는 사람만이 아니라 영적 파수꾼으로서의 역할, 우리의 표정, 우리의 언어, 우리의 생각이 영적 파수꾼으로서요.
사명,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는 남은 자들의 역사라 그랬어요. 엘리야의 기도, 모든 사람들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있어도 아직 남은 자 칠천이 있다고. 거기 여기에 교회가 있어야 될 사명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의 예배자가 된 삶의 사명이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이 시간이 단순히 구별된 한 시간을 만든 것도 소중하지만, 그러나 영적 남은 자로서의 인천국제공항에 팔만의 종사자들이 있는 가운데 우리가 영적 남은 자로 파수꾼으로서의 삶을 살아간다는 믿음의 자부심으로 오늘을 살고 내일을 꿈꾸는 모든 삶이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우리가 영적 파수꾼으로서의 삶, 오늘도 남은 자의 삶을 능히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일터의 종사자로 삼으신 하나님, 한 직업을 갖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일하는 근로자일 뿐만 아니라 봉사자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주신 뜻이 무엇인가를 기억하고 먹든지 마시든지 뭘 하든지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삶, 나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시고 주신 소명이 무엇인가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